네, 영화가 저도 시나리오 읽고 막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되게 어렵고 복잡할 수 있고, 근데 오늘 또 영화 보면서 뭘 느꼈냐면, 제가 최근에 연출한 영화, 아니, 뮤지컬이 하나 있는데 그 <laughs> 작품하고 되게 뭔가 느낌이 비슷하다 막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공통적인 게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가 영화 보는 내내 저는 그 생각을 하면서 계속 봤는데, 뭐 감독님이랑 또 저희 배우들한테 또 궁금한 점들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한 점 듣기 전에 일단 우리 유하 씨, 음, 요즘 근황이 어떠세요?
네?
<laughs> 갑자기 토크쇼 분위기로 한번 가볼까요?
아, 아니요. 아, 저는, <laughs> 아니요. 어, 저는, 아, 저는 이제 배우로서 그, 그 뮤지컬 공연 웨딩 플레이어란 작품을 이십육 일 날 끝냈고요.
인사는 아까 했으니까. 네.
이제 연말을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말을 어떠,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
따뜻하게 잘 마무리하고 싶고, 아, 또 이제 제가 뭐 내년에 준비하고 있는 작품이 있어서 그 촬영을 또 하고 있어요.
음. 음, 영화예요?
아, 예, 예. 아, 드라, 드라마입니다.
오, 기대가 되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사전 제작 드라마이기 때문에 약간 영화처럼 이렇게 좀 천천히 촬영을 하고 있어서 그거 촬영을 하고 있고요.
드라마, 어. 음, 좋네요.
어, 그렇게 지내고 <laughs> 있습니다.
그래, 오늘 영화 오랜만에 봤잖아요.
네,
저도 거의 이 년 만에 지금 보는 건데, 오랜만에 보니까 어떠셨어요?
네. 아, 지- 저는 너무 신기했던 게, 이 오랜만에 보니까, 아, 정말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음,
이게 제가 제일 다르게 봤던 건, 어, 그러니까 초반에 저는 이제 일단은 시나리오를 굉장히 가까이서 접한 상태에서 영화를 봤었잖아요, 그때는. 그래서 내용을 되게 많이 아- 알고 봤다고 해야 되나? 약간 객관적으로 잘 못 보는 상태에서 봤었어요.
그쵸. 어.
근데 오늘은, 아, 오늘 봤을 때는 아, 초반에 굉장히 어떻게 될까? 약간 이런 관객분, 이렇게 처음 보시는 분들과 좀 비슷한 상태로 봤다는 게 좀 재미, 즐겁게 좀 봤던 것 같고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오늘 봤던 거에 가장 잘 즐거웠던 점은, 아, 결국, 아, 이, 이 후, 후정과 호성이 이렇게 서로의 인생을 누군가를 통해서, 그게 교수가 됐든 펜션 주인이 됐든 그 신이라고 생각하는 그 존재를 통해서 인생을 뒤바꾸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전에 이미 영화가 그 선택을 했구나라는 거가 <laughs> 굉장히 저는 어, 이렇게 크게 들어오면서 그때는 막 그 부분에 대해서 크게 생각하지 않았었거든요.
<laughs> 음. 음.
근데 어, 감독님께서 되게 막 여러 가지 어, 생각할 수 있는 여지를 많이 주셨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또 봐- 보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네.
세- 생각할 게 되게 많았구나. 예, 네네.
그렇죠. 저도 그랬어요. 저도 이 년 만에 보니까 진짜 처음 제가 찍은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까먹고 있다가 <laughs> 그쵸?
네네.
그랬다가 다시 보니까 어, 뭔가 좀 리프레시된 기분이었고 촬영장에서 있었던 일들부터 해서 하나하나 다시 추억여행을 떠나는 것 같은 어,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아, 네네네, 맞아요.
우리 감독님은, 감독님께서는 영화 이제 우리가 어렵게 또 이렇게 개봉을 하게 되었어요. 좀 소감이나 관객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린다면?
어, 앞에 뭐 사실 영화에 대해서는 이미 벌써 지금 최유하 배우가 너무 말씀을 잘해주셔가지고 뭐 딱히 드릴 말은 없고 그냥 올해 가기 전에 어쨌든 뭐 아주 조그맣게라도 개봉하게 돼서 기쁘고, 그리고 또 하나 무엇보다 사실 제가 제일 마음에 빚이 있었던 게 다음에 꼭 시사회에서 초대해드리겠습니다라고 하셨던 분들 연락처를 제가 쉰세 분이셨는데 그게 사실 저한테 굉장히 마음의 빚이었어요.
음. 음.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했던 거를 올해 가기 전에 지킬 수 있어서 여기 오신 분들 대부분이 그렇게 오신 분들이 그래서 사실 그게 제일 기쁩니다. 네.
네. 저를 만날 때마다 그 마음의 빚 때문에 <laughs> 되게 힘들어 하셨는데 저 궁금한 게 또 하나 있어요. 그 양재호 감독님에게 송용진이란
글쎄, 아마 이, 예, 이 중에 아마 그 뮤지컬 단편도 혹시 보신 분들이 막 좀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laughs> 저랑 제가 지금까지 세 편을 찍었는데 세 편에 다 나왔거든요.
세 편의 영화 지금
다음에 또 나오게 될지는 저도 모르겠고 뭐 아마 송용진 배우님도 모르실 텐데 아마 그 허전해서라도 주인공이 아니더라도 혹시 뭐, 예, 카메오로라도 또 꼭 한번 나오게 되지 않을까요?
네. <laughs> 알 순 없지만 뭐, 뭐 지나가는 뭐로라도 네. 아유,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니 제가 그 영화상에 보시면 그 후정이가 예전에 자기가 독립영화 단편영화 찍었었던 거 호성이랑 그 영화 이렇게 돌려보는 장면 있잖아요. 그 영화에도 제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동네 뭘, 뭘 동네 뭐라고 그럴까? 백수? 백수남? 네, 백수남으로 이렇게 나, 잠깐 나오는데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영화를 세 편을 찍었는데 우리 감독님이랑 세 편 다 제가 어떻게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 저랑 계약하시죠. 이렇게 만드시는 영화에 제가 잠깐이라도 얼굴 계속 비춰서 뭔가 무언가 페르소나 같은 느낌으로 어?
아, 예, 예.
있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이 대부분 그 송용진 배우 라이브 그 유튜브 방송할 때 대부분 오시는 분들 아니신가요?
우리 유튜브 보고 또 밝히기 어려우신가 봐요.
어, 그런, 예, 대부분 그러신 분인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보다 보니까 아예 그 이름을 제가 저도 이제 몇몇 있더라고요.
네. <laughs> 네.
합쳐서 연락을 드리니까.
음.
예. 아, 그래서 혹시 만약에 그, 그때가 십 년 전인데 십 년 전 저 송용진 배우 출연작이 궁금하시면 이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 진짜 조금 나오거든요. <laughs> 잠깐 나오는데 그렇군요.
예.
자, 이제 여러분들이 영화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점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손 들고 질문해 주시면 우리 감독님과 저희가 답변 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든 좋으니까요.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 왠지 이 영화 보면 궁금한 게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가요? 뭐든 좋으니까 질문해 주세요. 네.
저는 촬영하면서 제일 기억에 보면서 재밌었던 게 그 배 씬 있잖아요. 배. 그날이 그때가 십일월이었나요?
네, 십일월
십일월에 십일월인데도 엄청 춥더라고요. 칼바람이고 저기가 인천 그 강화도 쪽이었나요?
구봉도, 영종도 옆에 있는 구봉도.
구봉도? 구봉도 영종도 옆에 있는 되게 추웠어요. 그래갖고 정말 바들바들바들바들 떨면서 해- 찍고 있는데 촬영하려고 전기난로를 좀 켜놨었거든요. 근데 이게 전기난로가 용량이 많이 써가지고 온풍기가 그것도 촬영장 전기가 또 다 나간 거예요. 그래서 이 뭐야 난방 없이 막 추운데 부들부들 떨면서 그 씬에서 너무 추우니까 <laughs> 배우들이 다 눈에 눈물들이 고여 있고 <laughs> 막 고통스러운데 그거 참아가면서 한 것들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아, 그랬어요?
진짜요.
저만 보이는 거였나요?
아니 정말 그때 막 얼마나 추웠는지 저는 이제 썰을 막 들었잖아요.
음.
막 어제 진짜 추웠다 막 이런 거를.
네. 네네네.
아 근데 어, 정말 안 느껴진다 막상 다시 보니까 또, 또 까먹었다 막 이런 생각하면서 인간이 얼마나 망각의 동물인가 이런 생각하면서 좀 봤습니다.
음. 음. 맞아요. 그래서 그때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이 막 그 뜨거운 물을 끓이셔가지고 페트병에 담아서 그걸 이렇게 몸에다 이렇게 넣고 막 이렇게 찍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추워서 난방을 할 수가 없으니까 갑자기 그 생각도 막 원래 하고 나면은 막 힘들었던 거 생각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노래방 씬에서 노래 최대한 못 불러야 된다. <laughs> 생목으로 <laughs> 생목으로 노래 부르기 막 저 천년의 사랑 부를 수 있거든요. 전 나름 락커라. <laughs> 근데 아유, 그래서 그거 생목으로 또 촬영 시간이 아침이었어요.
그럼요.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침에 그거 막 생목으로 불렀던 생각도 나고요. 되게 좀 재밌었던 추억들이 또 있고, 또 우리 같이 저희 영화가 이제 뭐 독립영화가 이때만 해도 촬영 시간을 길게 찍을 수 있던 시기여가지고 지금은 이제 그렇게 못 하거든요. 근데 막 밤새 가면서 찍고 잠 못 자면서 찍고 열심히 한 컷 한 컷 공들여서 찍었었던 기억이 나고, 그때 또 힘든 와중에도 우리 촬영 감독님이랑 조명 감독님이랑 진짜 잔뼈가 굵으신 분들이잖아요. 근데 그분들께서 정말 힘들다 소리 한 번 안 하시고 촬영해 주셔가지고 저희들도 더 힘내서 했던 그런 기억들이 납니다. 보면서 야, 우리가 그래도 되게 공들여서 찍긴 했구나, <laughs> 열심히 찍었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제가 또 보니까 우리 최유하 배우님 어우, 아름다우시더라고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송용진 배우님 진짜 잘생겨서 깜짝깜짝 놀랐다니까요.
<laughs> 젊던데요?
정말이에요. 제가
이 년 전인데?
에이, 보여줘요?
아, <laughs> 제가, 제가.
<laughs> 근데요. <laughs> 아, 어, 오빠. 아, 진짜 제가 어, 정말 어, 너무 빛나셨어요.
음. 음.
진짜.
어, 제가요?
예, 진짜 너무 그 막 그냥 약간 리딩 맨이라고 하잖아요.
오.
쭉 끌어가는 그게 되게 굉장히 부러, 부러우면서도 그게 되게 조, 오늘 보면서 그, 그때 저는 부천 영화제 때는 이제 제 거 체크하느라 좀 정신이 없었다면, 근데 오늘은 이제 아, 이게 영화를 쭉 끌어가는 힘이 주인공한테 있구나.
네, 네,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오빠를 이렇게 쭉 보게 됐는데 그, 그런 걸 보면서도 아, 되게 오빠의 그런 에너, 아, 송용진 배우님의 그런 에너지도 너무 좋았지만 어, 저때 굉장히 잘생겼고 관리가 잘 되어 있잖아.
음.
<laughs> 그게 무슨 말이냐, 오빠가 그때 되게 매일매일 촬영을 한다고, 그쵸, 막 야위였고 그때는 얼굴이 되게 안 돼 보이고 이랬는데 어, 너무 멋있게 잘 나와, 나와가지고 멋있다 생각했어요.
음, 맞아요. 역시 촬영할 때는 말라야 되나 봐요. 네. 그때 이제 막 새벽에 맨날 운전하고 다니고 막 졸면서 진짜 막 밤새서 촬영하고 집에 또 가야 되니까 막 꾸벅꾸벅 졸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생각해보면 참 어렵고 힘들게 찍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음, 즐거운 기억들이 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막. 예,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 그리고 이미 저 용진 배우님과 같이 또 작품을 한 뒤여서 이제 같이 하는 장면이 되게 즐겁게 나왔고, 특히 노래방신 얘기하셨는데 막 엔지, 서로 엔지 나는 게 픽살이 안 나면 엔지라던가 뭐 바이브레이션 나오면 엔지라던가 이제 이랬던 게 기억이 남아서 노래방 씬이 되게 저도 보면서 아, 저 때 되게 재밌었다 이러면서 봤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노래 너무 잘하면 엔지. 음, <laughs> 맞아요. 음. 눌러줘. <laughs> 아니 그때 저희 그 안녕 여름이라는 연극을 막 마쳤을 때였어요.
<laughs>
그래서 저랑 최유하 배우랑 또 극중에서 부부로 또 나왔었고 또 펜션남으로 나오셨던 조남희 배우님도 또 아버님으로 예, 나왔었잖아요.
맞아요. 애틋하게. 예. 아빠, 네.
그래서 셋이 같이 연극을 했던 이후여서 또 호흡도 되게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음. 자, 궁금하신 것도 있으시면 또가 없네요. 아직 질문이 없으시네. <laughs> 음.
다들 촬영하시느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 여력이 없으시네요.
뭐든 좋으니까 네, 질문해 주시면.
정말 뭐든 좋아요.
아, 그리고 저는 또 생각나는 게 팩하던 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요.
음.
영양 정말 많이 해주셨잖아요.
네, 또 서비스로 거기서 막 엄청 막 해주셨는데 되게 끝나고 야, 촬영하면서 이런 호사도 누리는구나 이런
<laughs>
그게 또 마지막 컷이었잖아요.
생각을. 맞아요. 그것도 있었고 또 저는 우리 감독님의 열정에 제가 조금 놀랐던 게 그 로마의 휴일 씬 그거 실제로 세트를 만드신 거예요. 만들어가지고 거기가 또 사실 이 감독님이 촬영하실 때 온 지인들과 온 가족이 총출동해서 만든 영화거든요. 그래서 뭐 부모님 집, 누나 집, 뭐 다 <laughs> 가족들 집에서 촬영하고 그 특히 로마의 휴일 거기는 또 누나 집이 또 좋은 데 있어가지고 거기 그래서 찍었잖아요. 거기 옥상 거기 이렇게 탁 올라가고 세팅 다 해가지고.
예, 송도 신도시였죠.
네, 그래서 거기서 찍었는데 아, 맞아, 송도였어. 맞아, 낯익었어.
하셨어요?
<laughs> 근데 그 로마 휴일 그 세트 정말 공들여서 만드셨는데 그거 어디 갔어요?
아, 아직 가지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예, 그
아, 그러니까.
오,
진실의 입만. <laughs>
진실의 입만. 그거 너무 공들여서 잘 만드셨는데 너무 아깝죠.
버리려고 했는데 아깝더라고요. 예, 우리 영화에서 그래도 제일 비싸게 만든 또 소품 중에 하나라.
버리지 마세요.
<laughs>
<laughs> <laughs> 아, 전 그리고 그 의상들이 이제 다 우리가 입던 우리 옷 갖고 했으니까 그래서 옷 보면서 어, 저때 입던 옷이 아직도 내가 입고 있는 옷이 있네 막 이런 것도 체크가 되고 좀 재밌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것도 보면서 저는. 자, 네.
질문 있습니다.
네.
감독님이 시나리오를 처음 받았을 때 두 분 배우님들은 약간 참여하게 된 어떤 그 시나리오상의 어떤 내용 아니면 어떤 것들 때문에 어? 라는 마음으로 같이 참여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일단 감독님이 영, 네, 아, 일단 뭐 감독님이 그 저기 뭐야 로키호러쇼라는 작품 연습하고 있을 때였어요.
불러주면 간다 이런 거 빼고요.
연락이 오셔가지고 오랜만에 단편 찍고 오랜만에 연락을 해서 시나리오를 하나 쓴 게 있는데 영화 촬영을 할 건데 같이 하지 않으렴? 하고 <laughs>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알겠어요. 그래서 영화 이제 사실은 시나리오도 제대로 보지 않고 거의 뭐 가야죠. 형이랑 하면 가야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시나리오를 오히려 봤거든요. 그래서 시나리오 봤는데 제가 워낙 좀 에스에프, 공상과학 막 이런 것들을 좋아해요. 그런 영화들을. 근데 또 이 안에 영화 안에 나오는 또 그 공상과학, 뭐 타임슬립 영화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코드나 이런 것들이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고 좋았었고, 그리고 아까 우리 그 최유하 배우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어, 영화의 배우로 참여해서 무언가 긴 호흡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해볼 수 있겠구나라는 게 또 저에게 또 큰 도전이었고, 또 항상 주로 공연에서 캐릭터 있는 역할들을 많이 했었는데 캐릭터를 최대한 빼고, 어, 뭔가 되게 평범한 인간을 <laughs> 연기를 한다라는 게 저에겐 또 되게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성격상으로는 사실 호성이 더 저에게는 좀 더 어울릴 수도 있는데 후장 역할로 이렇게 쭉 뭔가 이렇게 쭉 가라앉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쭉 가는 게 저에게는 또 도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참여하게 됐습니다. 하면서 그 감독님을 롤모델로 또 나름 이렇게 캐릭터로 제가 이렇게 보면서 많이 좀 따서 쓴 것 같아요. 느낌들을. 예, 전 그랬습니다. 이거
어, 저는 어, 이제 대본을 주시고 이제 설명을 듣고 했을 때 어, 일단 제가 좋아하는 판타지, 타임슬립 이런 부분이 저는 너무 좋았었고요.
음.
그리고 이 캐릭터는 어떻게 보면은 누가 어떻게 어떤 상황을 만들어 주냐에 따라서 굉장히 자, 이렇게 자유자재로 바뀌는 인물이잖아요.
음.
캐릭터 자체가. 내 의지가 아니라 그 사람 생각에 따라서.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의 이렇게, 어, 캐릭터 변화를 연기해 볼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내용이 이제 장르나 내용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어, 너무 같이 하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하게 됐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거꾸로 우리 감독님은 이 시나리오를 처음 쓰실 때 어떤 아이디어로 쓰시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음, 예, 뭐 저는 그런 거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은 항상 내가 내 의지로 사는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살다 보면 그게 정말 내 의지가 맞나. 이렇게 하고 뭐 특히 일이 좀 안 풀리거나 이럴 때 보면 저도 그런 생각 한 번씩 하지 않나요? 그러다 보면 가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신이 있는지 뭐 그런 건 모르겠지만 혹시 누군가가 우리가 아까 이 영화의 카피처럼 이 게임판에 내가 플레이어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내가 이런 게임판에 말이고 누군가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인생을 막 바꾸고 있어서 내가 이 모양이 된 건 아닌가, 혹은 내가 잘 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영화 동아리나 이렇게 친구들이 있는데 지금 실제로 이제 그런 친구들 중에서 영화를 관두고 뭐 이렇게 학교 선생님을 하거나 이런 분들도 있고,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친구들이 어렸을 때 보면 굉장히 재능이 있거나 이런 아까운 친구들도 있고 해서 저런 친구들이 만약에 저렇게 안 돼서 이렇게 되면 어떨까 이런 상상들을 하면서 이제 얘기를 꾸미다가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요소가 생기고 뭔가 이렇게 절대자까지는 아니지만 누군가의 인생을 타임머신을 가지고 바꿔가면서 하는 누군가가 있다면 하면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저렇게 복잡한 얘기를 설정하게 됐고, 얘기 자체가 제가 썼지만 저도 참 이게 되게 복잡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laughs> 복잡하고 어렵죠.
예.
네, 쉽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스토리라인 따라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저도 처음에는 시나리오 보면서 그럼 이거는 뭐고 이건 뭐지? 막 진짜 많이 헷갈렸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설명 듣고 하나하나 알고 나니까 이해가 되고 재미가 있더라고요. 자, 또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아, 감독님 말씀하시니까 실제로 후정이라는 그 공부방 선생님 역할이 실, 그 우리 감독님 친구분이 있으세요. 실제로 후정이고 실제로 공부방 선생님이시고. 네, 그래서 제가 그 연기하는 공부 가르치는 씬 있잖아요. 그 씬을 실제로 또 영상을 찍어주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공부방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지. 그래서 그거 보고도 참고를 좀 많이 했었고, 그 그분이 직접 촬영장 오셔서 맛있는 또 식사도 <laughs> 저희 촬영할 때 힘내라고 되게 맛있는 식사를 한번 대접을 해주셨거든요. 그날 안 계셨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날 맛있는 식사도 함께 먹고 했습니다. 그 후정이라는 분이 실제로 네, 있어요. 실제 공부방 선생님이시고. 그리고 우리가 촬영한 곳도 실제 네, 실제 그 공부방에서 촬영을 했고.
예, 그 친구 공부방에서 실제로 촬영을 했죠. 예.
아, 그 후정이라는 분께서 어릴 때 같이 영화 하시던 분이신가요?
아, 그런 건 아닌데 이제 글 솜씨가 좋았죠, 실제로.
음. 글, 글솜씨가.
저는 글 쓰면 확실히 잘 쓸 거라고 생각했던 친구인데.
음, 그렇군요.
네.
자, 또 궁금하신 점이, 아, 네, 드디어 질문.
실제, 실제로 인생을 이제 다른 인생을 살아볼 수 있다면 어떤 인생을 살아보고 싶은지 궁금해요.
음. 아, 와, 이거 되게 저부한 질문이다. 저는 다른 인생을 산다면, 글쎄요. 제가, 그러니까 저도 꿈꾸는 게 있잖아요. 제가 이제 제가 하는 일 외에 제가 뭔가 좋아하고 보면서 막 스타들을 좋아하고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어, 뭔가 다른 인생을 살아볼 수 있다면 손흥민처럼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정말 그렇게 축구 잘하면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제가 워낙 또 축구 좋아하고 막 이러니까 어, 나도 손흥민처럼 한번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아, 어, 아, 그렇군요. 아,
그래서 뭔가 이 찰카 celebration도 한번 해보고 싶고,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우리 유하 씨는 어때요?
아, 저는 그냥 바로 떠오르는 게 약간 아리아나 그란데처럼 살아보고 싶어요. <laughs> 너무 진심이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약간 저도 배우고 그렇지만 이제 제가 이제 막 에스엔에스 활동을 되게 활발히 한다거나, 그러니까 일단 세계적인 대스타이고 싶고, 그러-, 그리고 그 거기에 맞는 마-, 그 엄청난 그 배짱과 그 그게 또 멘탈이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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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멘탈 있죠.
그러니까 저는 근데 그걸 이제 저는 일단 그게 너무 부럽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그 인생과 매일매일 그 무대에 서는 그 배우와는 다른 그 가수의 그 화려함이 있잖아요.
자신감도 있어야 되고. 음, 음, 그쵸, 가수도. 음,
그리고 또 그 왜 인스타에 이게 나, 이게 나, 나쁘고 좋고를 떠나서 되게 부러운 그, 그 인스타 셀럽 같은 그 느낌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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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피피엘도 하고 막 <laughs> 손톱도 올리고 막 이런 게 전 너무 신기하고 보면 부럽거든요.
내가 뭐 하나 하면 막 싹 완판. 어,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걸 할까?
음,
그게 나쁜 게 아니라 근데 그런 마인드로 한번 막 그냥 한번 손톱도 잘 찍어보고 싶고 막 그러니까 그런 거. 그래서 전 바로 이제 아리아나 그란데를 지금 오빠 대답이 되게 웃겼던 것처럼 내 대답도 웃길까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아리아나 그란데. 음,
<laughs> 근데 바로 생각나는 게 예, 그랬습니다.
음. 우리 감독님은?
그 저 옛날에 친구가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한 적이 있었을 때 저 한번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저는 재벌집에, 재벌가에 그 재벌가의 세컨나 서드에 숨겨진 아들 뭐 이런 사람이 한번 돼보고 싶다는 생각이 그래서
음. <laughs> 제발 나왔다. 어. 되게
전,
예,
이상한 걸.
전 최악인 것
그래서 이렇게 뭐
어,
같은데.
너는 내가 평생 먹고 살게 해줄 테니까 돈 실컷 줄 테니까 절대 이런 데 와서 네가 뭐 사- 여기 와서 후계자가 되겠다거나 이런 거 하지 말고 주는 돈 받아서 편하게 살아라.
어, 어, 어. 돈은 주겠다.
예.
어.
그렇게 살면 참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친, 예, 친구한테 그 얘기를 한번 했더니 <laughs> 근데 갑자기 말씀하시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요.
되게 안락한 삶을 디테일하게 꿈. 음,
그 제가 이십 대 때 들었던 생각인데, 예.
음. 이십 대 때. 지금도 그런가요?
예, 지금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돈이, 돈이 있는 삶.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옛날로
음.
아,
따지면은 저기다 한량.
한량. 한량.
예.
아.
음, 역시 영화 감독들은 보면 한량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용진 배우님이랑 저는 어쨌든 움직이고.
네. 뭐래도 하려고 막 <laughs> 운동을 하고 막 뭘 하려고 하는데
음, 조금 셀럽.
네.
그렇군요. 자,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없으신가요? 여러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시죠. 만약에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면 무슨 인- 어떤 인생으로 바꿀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생각도 한번 여러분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뭐 질문 더 없으시면 한번 천천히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영화 이제 앞으로 개봉해서 상영하는 극장이
예, 세 곳이죠. 여기랑 다음 주에 한 번 더 지브이가 있는 일월 팔일에 있는 미림극장이 오늘 같이 상영을 시작했고, 그 다음 이제 뭐 하남 에이더블유씨라는 그 극장은 거의 개인 극장이더라고요.
음, 음, 네, 하남에서.
저도 처음 보는 개념인데, 그러니까 디씨피를 이만큼 쌓아두고 가서 보고 싶은 영화를 대여해서 디브이디 방처럼 뭐 삼 인, 사 인 타수로 저 이렇게 필름을 걸어서 주는 곳이라서 시설은 좋다고는 하는데 그 단체 상영이 안 돼서, 그래서 거기는 저희가 지브이로 할 수 없었다는 거가지고 거기가 예, 그러니까 디브이디 방인데 필름으로 틀어주는,
어, 음, 음, 신개념 극장이네. 음,
음.
예, 완전 그런 개념처럼 해줬나 봐요. 안 가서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그렇게 세 군데고요.
음,
예, 혹시 뭐 이 중에서 또 다음 주에 또 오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실제로는 그렇게 문의하신 분도 계셨거든요.
음, 네.
예, 되면은 일월 팔일에 다시 될 수 있겠죠. 한 번 더 송용진 배우분이랑.
상영이 끝나면은 뭐 아이피티비 이런 것도 나오나요?
예, 한 일월 중순 정도부터는 현재 정해진 건 아이피티비하고 왓챠에서 공개하는 게 좀 결정돼 있고요.
음,
그 이후로도 다른 곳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촬영이나 뭐 영화 새로 만드실 계획 같은 거.
뭐 저야 항상 계획이 많은데 뭐 영화라는 게 계획만으로 되는 게 아니니까. 근데 어쨌든 뭐 내년에는 꼭 또 새로 뭐 올해처럼 단편이더라도 뭘 하고 싶고 한다면은 뭐 또 같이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네.
지나가는 거라도 제가 뭐, 뭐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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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한다니까요, 그거. 그거 뭐야, 페르소나 그거. <laughs> 시켜주세요. <laughs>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우리 뭐 반응이 없네.
시원찮으시네요. 답변이.
<laughs> 감독.
<laughs>
아니면 그건 저는 항상 돼야 되는 거니까.
자, 알겠습니다.
아,
자, 우리 유하 씨 계획이나 음, 앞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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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늘 그, 좀 이렇게 조, 좋은, 좋고 밝은 에너지에, 어, 좋은 배우로, 어, 쉬지 않고 열심히 활동하는 게 제 계획이고요.
음,
또 <laughs> 좋은 에너지에 좋은 작품으로 계속 만나 뵙고 싶습니다. 네.
음, 그 찍고 계신 드라마는 우리가 내년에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그럴 거예요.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어딘지는 말할 수 없죠.
아, 제가 그걸 계약상 안 된다고 <laughs> 모르겠어요.
어, 네, 네, 네. 아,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기대만 하고 있겠습니다.
제가 잘 안 읽어봐가지고.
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저, 저도 계획 말씀드리면 저는 제가 연출한 지금 더 데빌이라는 뮤지컬이 공연 중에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뭐 연출은 뮤지컬 연출은 세 번째인데요. 어, 이렇게 연출만 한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연출도 하고 출연도 했었는데 진짜 연출만 한 거는 처음인데 연출을 해보니까 우리 연출자의 마음을 또 같이 공감할 수 좀 있게 된 것 같고요.
어,
어, 더듬이라는 작품 계속 마무리하는 데까지 이제 힘을 쓸 것이고 일월 십일 날 한국 뮤지컬 어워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워즈 연출도 맡았어요. 그래서 요즘 희한하게 배우에서 연출복이 복이 막 터져가지고 연출을 자꾸 하고 있는데 한국 뮤지컬 어워즈도 어, 지금 기존의 어워즈랑은 조금, 조금 더 이제, 어, 뭐라 그럴까, 잘들 시도하지 않던 것들을 네, 그냥 제가 용감하게 총대 메고 한번 망하던 잘 되든 모르겠고 음, 일단 새로운 걸 한번 해보려고 지금 쿵짝쿵짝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
그래서 제가 감독님들 막 괴롭히고 막 <laughs> 그러고 있는데 아무튼 그래도 많이들 협조해 주셔서 어워즈도 조금, 어, 그동안 보시던 한국 뮤지컬 어워즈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판을 벌리면 그 이후에 하시는 분들이 또 좀 쌓아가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조금 판을 벌려봤습니다. 그래서 어워즈도 좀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또 배우로서의 행보도, 어, 이제 있을 예정이니 여러분들 제가 지금 뭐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네, 기대해 주십시오.
예, 아 그리고 저는 아까 그, 아, 그 용진 배우님한테 어쨌든 그 용진 배우님이 연출을 한다는 건 저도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어워즈 연출을 하시는데 그 약간 새로운 시도를 한, 하고 계신다라는 얘기를 듣고 아, 뭔가 좀 또 한 번 약간 새로운 이렇게 약간 교- 세대 교체까지는 이런 이런 말을 하기 좀 그렇지만 뭔가 그런 좀 굉장히 신선한 느낌을 받겠구나 이런 게 너무 좋았어요, 저는.
음, 음, 네.
그래서 지금은 되게 조심스럽게 얘기하셨지만 뭐 이렇게 배우님이 시도하시면 다음엔 하지 않을까가 아니라 당연히 또 하실 것 같고 또 이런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엄청 기대가 막 되고 그렇습니다, 저는. 네.
맞습니다. 오시나요, 어워즈도?
아, 제가 가고 싶었는데
원래 아, 네, 못 오시는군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원래 그 그걸 할라 했는데 그 아무튼 촬영 뭐 그래가지고 어
그러게요. 아, 안 그래도 명단 보니까 안 계셔가지고 제가 어, 있어야 되는데, 어, 그러시군요.
그, 그러니까 가, 거기 가야 되는데 맞아요. 예, 그래서 촬영 저는 아 저는 그날 출연을 못 하게 됐어요. 아, 뭐 <laughs> 개인적으로 <laughs> 네.
네, 아무튼 네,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함께 날도 정말 추워지고 사실 낮 두 시에 뭐 이렇게 영화를 보시려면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오셨을 텐데 이렇게 함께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맞아, 맞아.
어, 앞으로 우리 염재열 감독님 영화도 또 관심 가져주시고 또 저희가 같이 찍은 뮤지컬 영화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유튜브로 공개가 됐었는데 어, 또 영화제에 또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화제에 가, 가서도 좋은 성적 거뒀으면 좋겠고요. 우리 최유하, 최유하 배우의 앞으로 행보 그리고 저의 행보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갑자기 GV 사회까지 제가 보고 출연 소감도 함께 하고 또 제가 어디 가나 또 사회 전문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 어제 내가 사회를 해갖고 <laughs> 아, 아니 원래는 사회 하고 싶었거든요.
또? 아, 사회를 해요? 아, 아,
네, 거기 몇 년 할 수 있어가지고 네. <laughs> 농담이에요. 네. 그렇고요. 아무튼 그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일어나서 정중하게 인사를 드리고 자, 차렷 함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